한 사 초 정도 더 썼어요, 지금.
한화는 전반기를 일 위로 마무리했고요. 오십이 승 이 무 삼십삼 패로 오십 승을 선착했습니다.
음.
무엇보다 의미가 있는 건 무려 삼십삼 년 만에 전반기 일 위를 했다는 건데요.
와.
천구백구십이 년 이후로 처음 보는 순위표인데요. 한화가 전반기에 가장 많이 그리고 가장 재미있게 이기는 팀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실제로 전반기 오십이 승 중에서 이십구 승이 역전승이었거든요.
음.
무엇이 이렇게 놀라운 성적을 내게 했는지 좀 생각을 해봤더니 한화 마운드가 되게 독보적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에 탄탄한 수비와 달라진 주루 플레이가 합쳐져서 작년까지 완, 작년까지 완전히 다른 팀이 됐는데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올해 한화 입덕을 했잖아요.
네. 네.
예.
근데 제가 팬이 되고 나서 이 팀이 이렇게 잘 나가니까 좀 제 스스로 좀 놀랍더라고요. 사실은 제가 한화의 승리 요정인 게 아닐까요?
오, 대박.
해라.
해라.
에, 해.
해.
해라, 해. 뭐, 너 하겠다 하면 우리가 말리진 않을게.
예, 어, 어, 예.
해,
예.
시켜드릴게요.
해.
예, 그럼, 그럼요,
시켜드릴게요.
해, 해.
그럼요.
어.
네, 이제 올해 이제 저희 팀의 이제 선수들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지금 한화의 가장 핫한 이슈인 외국인 타자 두 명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까 채팅에도 있었죠. 지금 포인트는 이제 구단에서 보류권을 발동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뭐, 보류권 얘기가 나왔죠.
네, 어떻게 되는 거예요?
리베라토의 계약 종료가 칠월 이십오일이에요.
어,
그래서 한화에서는 십팔 일까지 재계약 여부를 서면으로 통보를 해야 된다고 해요.
어.
아,
이게 올해 신설된 KBO 야구 규약 제십 조에 따르면 육 주 이상 부상 선수 대신 대체 선수를 영입할 수 있고 그 선수는 최소 육 주 복귀가 가능하고 복귀할 때 대체 선수는 교체되거나 웨이버 공시가 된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어, 웨이버 공시.
음, 웨이버 공시구나.
네, 근데 여기서 단기 보류권이라는 게 중요한데 구단이 재계약 의사를 통지했을 경우 선수가 거절하더라도 해당 연도에 다른 구단으로서 이적은 할 수 없어요.
아,
음.
음,
올해는.
아.
올해는 할 수 없는데 이제 우리가 만약에 재계약 의사를 안 했다.
음.
그러면 이제 다른 구단으로 갈 수는 있는 거죠. 어쨌든 그래서 이 단기 보류권을 사용한다는 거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십팔 일까지 재계약을 할 거냐 말 거냐를 이제 서면 통보를 해야 된다. 그래서 아마 십팔 일 이후로 좀 맥락이 좀 잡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이번 주 날 것 같은데.